내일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어땠나요? 그럼 내일 어떤 일이 생길지 볼까요? 열두 개의 별이 하루 먼저 당신에게 속삭입니다. 처음으로 물병 자리입니다. 달빛이 부드럽게 흔들리듯 당신의 마음도 오늘 밤엔 조금 더 유연해집니다. 새로운 관점이 찾아올 수 있으니 익숙한 틀을 잠시 내려놓아 보세요. 그 속에서 자신만의 리듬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하여 당신의 하루는 은은한 울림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다음은 물고기 자리입니다. 조용히 흐르는 시냇물처럼 당신의 감정도 한층 깊어지네요. 그 깊이 속에 숨겨진 조각들을 하나씩 들여다보세요. 어쩌면 오래전 잊고 지냈던 소망이 되살아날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그리움은 다시 피어나는 힐링의 씨앗이 될 거예요. 이어서 양자리입니다. 첫 걸음을 내딛기엔 망설임이 느껴질 수 있지만 당신 안에 작은 열정이 등불처럼 반짝이고 있어요. 흐린 날씨에 발걸음을 멈추지 않듯 작은 용기가 오늘의 문을 열어줄 겁니다. 황소자리입니다. 무더운 계절 속에서도 당신의 마음은 차분한 정원을 가꾸듯 조용히 빛납니다. 지금은 속도보다는 뿌리에 집중할 시간. 한 뼘의 성장이라도 그것이 황금빛 꽃을 피우는 밑거름이 되니까요. 오늘의 작은 성취를 부드럽게 품어주세요. 쌍둥이 자리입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꽃잎처럼 당신의 생각들이 자유로이 흘러갑니다. 그 흐름 속에서 소소한 아이디어 하나가 반짝되곤 해요. 기억 속 한 구절에 귀 기울이면 의외로 따스한 영감이 찾아올 수 있어요. 게자리입니다. 조용한 파도처럼 당신의 감정이 잔잔히 일렁입니다. 지쳐있던 마음이 조용히 위로받고 있는 걸 느낄 거예요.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세요. 사자 자리입니다. 뜨거운 태양처럼 당신의 미소 또한 빛이 나고 있어요. 그러나 오늘은 불꽃보다 따뜻한 온기를 나누는 데 집중해 보세요. 그 다정함이 누군가에겐 깊은 위로가 되어줄 테니까요. 작은 친절이 가장 큰 용기로 피어납니다. 처녀 자리입니다. 정교하게 짜인 레이스처럼 당신의 하루는 세심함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완벽함에 사로잡히기보다 단 하나의 부드러움에 마음을 열어보세요. 그 감각이 당신의 균형을 부드럽게 지켜줄 거예요. 천칭자리입니다. 저울추처럼 마음이 오르내릴 수 있지만 그 자체가 당신의 섬세함이자 장점입니다. 오늘은 마음에 들을 수 있는 한 문장을 입속에 새겨보세요. 그 조각 하나가 하루를 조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전갈자리입니다. 달의 어둠 속에서도 전갈은 날카로운 시선을 잃지 않죠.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조용함 속에서 핵심을 향한 통찰이 움트고 있어요. 깊은 바다 밑바닥에서 진주가 빛나듯이 사수자리입니다. 바람을 가르는 화살처럼 당신의 의지는 멀리 뻗어 나갑니다. 그러나 오늘은 목표보다 여정의 풍경에 마음을 두어보세요. 그 길 위의 야생 화초처럼 소소한 순간들이 당신의 영혼을 가볍게 채워줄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염소자리입니다. 꼿꼿한 산의 정상처럼 당신은 흔들림 없는 존재입니다. 오늘은 그 단단함 안에도 부드러운 잔물이 흐르는 걸 느껴보세요. 어쩌면 그것이 당신의 균형이며 새로운 시작의 기반이 되어줄 거예요. 당신이 오늘 맞이한 별의 메시지 안에는 조용히 속삭이는 위로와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별빛은 언제나 당신의 내면을 비추고 있으니 그 은은한 온기를 품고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내일 밤 열 시에 다시 만나요.